어디요? 잘 잤어? 응? <laughs> 먹고 일어나셨고요. 어디요? 다리 붙었고요. 빨리 필이요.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laughs> 뭐하냐? 응? <laughs> 돼지 소리 나는 줄. 먹어. 아이치. 너도 밥 먹어. 응? 밥 먹어. 밥 먹어. 아이고, 우리 애기들 난리 버거지를 폈어요. 응, 난리 버거지. 아몽이, 아몽 일로 나와. 나와. 응, 안 돼. 옳지. 에이, 이뻐. 준이는 밖을 우두커니 보고 있습니다. 거기 밖에 네 남편 있어. 알아? <laughs> 준이는 알아볼까? 기집애. 에이, 귀여워. 새초롬하니 귀여워. 빼지 곰돌이. 추워 얘들아. 뛰어 뛰어. 어이? 오키가 나왔네? 오키야 잠깐만. 야, 니가 나오면 안 되지. 오키야. <laughs> 지금 뭐야? 오키. 에? 오키야. 엄마? 아, 이놈 새끼. <laughs> 다시 들어갈래? 응? 쪼니 이모가 내 이놈 한다. 시동 걸렸다. 쪼니 시동 걸렸다. 오키야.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오키 일로. 맞다. <laughs> 들어가자. 오키 들어가자. 오키 일로. 먹자. 아니 아니. 야, 너네 오면 안 되고. 너네 오면 돼. 에. 오키가 먹자. 어디 갔어 얘? 오키야. 오키 일로. 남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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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키 일로. 오키야. 오키야. 어. 옳지. 옳지. 있다. 자. 간식 몇 개 뿌린지 몰라. 일단 오키를 다시 이 안에 들였습니다. 얘네만 신났어. 오키는 밖에 나가면 리셋이 되네. 그리고 지금 쫀니 완전 짜증났어.
이렇게 만지게 해줄 거면서 밖에서는 저 거실에서 저한테서 도망치더라고요. 낯선 공간에 가면은 애들이 역시 패닉이 되는 것 같아요. 그걸 왜 나갔어 그러게 지지배야. 이게 아몽이 나가면서 같이 나갔네. 아이치, 귀요미 one, 귀요미 two, 신은 귀요미. 와, 아몽아, 너 엄청 늠름하게 나와 지금. <laughs> 오빠 사랑해요. 아, 우리 오키가 또 이렇게 불량 욕심 있어? 응? 야, 오빠가 이렇게 쭈구리가 됐잖아. 오키가 이렇게 밀어갖고. 오빠 그런 오빠가 아닌데. 아이고 귀여워. 그만 얘들아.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우리 아몽이는 눈곱이 없는 걸 보니까 욕심도 없어요. 대신 코딱지가 있지요. 코딱지는 야망입니다. 눈곱이 욕심이라면 코딱지는 야망이에요. 야망이 있는 거는 나쁘지만은 않아요. 안 돼. 너 나갈 생각 하지 마, 오키야. 아유, 오키 저저저. 완전히 왈가닥이네, 왈가닥. 무서운 이모 있어. 쫀니 이모 얼마나 무서운데, 지집애야. 우리 아몽이는 생각이 없다. 엄마 이렇게 해서 오빠가 받쳐줄게. 별로야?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우리 애기. 아이고 썬룸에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너무 좋다. 얘도 이제 놀고 있어. 아유, 털 빠지는 거 봐. <laughs> 너무 다가오신다. 일로 와봐. 눈곱 대자. 일로 와. 어디야? 일로 와봐. 엄마 잡아. 그렇지. 그렇지. 야, 눈곱이 이제 한쪽만 끼네. 풀 먹어? 풀 먹어? 집 여행같이 깨끗해졌네. 밖에서 안 뒹굴고 다니니까 깨끗해졌나. 야, 코딱지, 코딱지. 이야, 코딱지가 무슨 콧구멍만 꼈어. 떼먹어. <laughs> 어제 턱시도랑 또 노랑둥이, 반노랑둥이가 와갖고. 오이? 쟨 또 누구지? 아까 쟤 왔던 턱시도고? 저 노랑둥이 뭐지? 타치가 아닌데? 저 애도 중성화 돼 있는 것 같은데? 네가 끌고 왔니? 턱시도? 응? 친구 데리고 온 거야? 혼자서 무서워갖고? 아이고야, 너도 덩치가 제법 있다. 뚱뚱하다, 뚱뚱해. 어머, 아지가 나타났는데 둘이 뭐 하는 거야? 아지랑 아는 사이인가? 에? <laughs> 때렸어. 아지야. 아지.
<laughs> 우리 덩어리들, 덩어리들, 덩어리들. 오늘도 재밌게 놀아. 알았어? 응? 재밌게 놀고 누가 괴롭히면은 엄마한테 바로바로 카톡하고. 오케이? 아이고 우리 먹고. 먹고도 이렇게 애교가 많아. 자꾸 박치기 하면은 애가 밀리잖아. 여우 잘생겼다. 가, 놀아. 순찰하고 와. 조심히. 먹고는 간다. 꼬리 바짝 세우고. 순찰하러 가는 먹고. 왜 저래? 응? 저 뭐 하는 거야? 잘 논다. 잘 논다. 응? <laughs> 인성 보소? 아, 오늘 인성 뭐야? 새끼. 쫌빵이 녀석. 그치? 이렇게 계속 누우면 어떡해. 응? 계속 누워? 신나, 아주 신나. 신나지? 날씨 좋지? 라! 아이샤. 아휴, 이 새끼들. 뛰어놀아. 안녕? 밥 먹으러 왔어. 역시 저 위에서 오는구만. 이렇게 항생제를 넣어서. 응, 애기 일로. 애기 먹어. 야. 도망도 잘 안 가네. 야, 먹어. 먹어. 털을 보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오, 먹었다, 먹었다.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다 먹으랑. 그래도 항생제 넣어준 캔을 다 먹었네요. 에휴, 장하다. 또 와. 매일매일 줄게. 알았지?
이게 뭐냐면 이게 기밀 테이프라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주택 지을 때 요 작업을 안 하면은 뭐 물이 새고 이런 시공은 지금까지 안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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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테이프. 네.
이거는 이제 그 현대적인 그 주택 공법이 발달하면서 생긴 건데 이제 상호 만들 때는 다 이런 작업을 해가지고.
오. 오호. 오호. 야, 이렇게나 신경을 써주십니다.
<laughs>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애기들 물 새면 안 되니까. <laughs> 애기야, 분위기 쩔지? 응, 먹어. 애기. 냠냠. 그렇지. 야, 우아하다, 우아해, 우리 애기. 밥도 리필해줄게. 응? 천천히 먹으라.
자, 자. 야, 꼬리 냈어. 저 옆에 있잖아. 거기, 거기. 그렇지. 간다. 슉. 꼬리. 간다. 슉. 야. 백발백중이요. 이게 마지막. 슉. 꼬리. 우와. 완전 이쁜데요? 진짜 갬성 숙소 같다. <laughs> 좋습니다.
감성 숙소 차리실 분은 네, 의뢰하시면 됩니다.
아, 진짜. <laughs> 뮤징 팀버로.
고양이 집 말고.
<laughs> 그러니까.
<laughs>
오, 완전 이뻐.
디테일 중요하죠.
디테일입니다. 디테일 털복숭이들이 이렇게 거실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귀여움.
지금 이 밑에 전기장판을 깔아놨는데 이유인즉슨 보일러가 터져버렸어요. 보일러가 <laughs> 터져서 오늘 교체를 해주신다 그래갖고 우리 푸딩이 울다 지쳐 잠들었네. 푸딩아. 푸딩이. 그래서 그나마 이 장판이 있어갖고 다행이네. 애기들이 지금 여기에 오글오글 모여갖고. 마일로는 더워? 마일로는 남미의 남자이기 때문에 그럼 더 추울 텐데. 희한하네. 마일로는 <laughs> 암시롱도 안 한다는 듯이 요렇게 소파에 있네요. 그래 그래 그래. 포니야, 네가 큰일을 했다. 아이고, 떳떳해 떳떳해. 혜지야. 응, 일라 일라 먹고 일라. 옳지, 인사. <laughs> 하지마. 응, 괜찮아. 아직 있잖아. 응? 어디서 놀다 왔냐, 언니? 일라, 어때요? 옳지, 겉뽀뽀. 옳지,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엄마 알겠어. 밥 줄게 밥 줄게 밥 줄게. 하지마. 일라, 어디 올라. 밥 먹자 우리. 하지마. 엄마 봐봐. 엄마 알겠다. 응. 얘들아, 일라. 언니 이거 먹어. 응. 야, 다 같이 먹네. 좋아, 얘들아. 바로 이거야. 엄마가 원하는 모습이 바로 이거예요. 하지마 먹어. 엄마 여기 있어. 우리는 착하니까 꼬꼬 먹을까? 응? 꼬꼬 먹을까? 엄마. 응? 타치? 타치 목소리 같은데? <laughs> 누구지? <laughs> 타치! 타치! 타치도 거기다 밥 줄까? 일라, 일라. 오늘 야식 찾는 손. 일라. 타치. 일라, 어디 일라?
<laughs> 어디서 이렇게 꾀꼬리 소리가 났어? 너네도 꾀꼬리야. 아, 친구야. 까꼬. 아니야. 먹고야. 먹고 있나? 먹고. 아, 이쁘다 해줘. 먹고야. 야. <laughs> 삼중주야, 삼중주. 응? 뭐지? 왜 이렇게 억울해? 조용. 응? 먹어, 먹어. 응, 먹어. 같이 먹어. 옳지. 근데 왜 그래? 응? 거기 있어. 저기 있네. 응? 새끼. 응? 먹었어? 이따가 와, 이따가. 알지? 다시 이따가 와. 애기들 놀랬지? 먹곤 담벼락에. 야마, 너 친구한테 그러면 어떡해. 응? 엄마 손. 응, 가봐드려야지 해요. 이리 와. 이거 진짜 못났다, 정말. 못났다, 못났어. 응? <laughs> 아침에 지금 글로 가면 안 돼. 거기 가, 거기 오대고 있어, 오대고 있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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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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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가. 오이? 뭐지? 지금 집에 돌아왔더니 타치가 여기서 먹고 있어요. 귀신 고칼 누르시네. 천천히 먹어, 타치야. 아이고, 배고팠어. 난 당연히 아진 줄 알고 왔는데. 천천히 먹어. 우리 애기. 응, 천천히 먹어. 타치 얼른 가라. <laughs> 너 언제 왔어? 아. 응. 어디요? 에이, 진짜. 뭐 하지 말라 그랬어. 저 다 쏟았잖아. 이게 뭐야, 이게. 다 쏟았어, 다 쏟았어. 니 주워 먹어, 니가. 니가 주워 먹어. 뭐 왔어? 응?
아니 무슨 얘네 배꼽시계는 다 똑같냐고. 호둔가가 온 것 같은데. 아, 초당이구나. 초당이. 초당아, 이따가 와. 이따가 와. 초당이 이따가 와. 초당이었네. 야, 조심해 너네. 멍멍이 짖는다 야. 개 짖는 소리. 전투자세 돌입. 하지마. 오대호 하지마. 오대호 일로와. 하지마. 에이, 이거 진짜. 일로와. 봐주겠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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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가. 이 새끼들 구르지 말고.